2024년 나는 한국을 뜰 것이다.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것이다. 지난 몇 달간 내게 시련의 시간이 찾아왔다. 내려놓은 삶을 산다고 생각했지만 마음속에 품고 있던 나의 비밀스러운 프로젝트, 인생 역전까지는 될진 몰라도 반전을 주기엔 충분할 것으로 기대했던 그 일이 무너져 버렸다. 그래도 명색이 그룹사라 불리던 곳과 계약을 하고 진행했기에 그 프로젝트는 극지 않은 복관처럼 내게 희망과 여유를 주곤 했는데 무너지고 말았다. 이 불운한 인생의 고리는 끝나지 않는 걸까? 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바뀌곤 했다. 내 삶의 시간 중 가장 높은 만족도를 누리게 해주었던 베트남에서의 생활, 그 햇살과 바다, 그리고 그 여유로움. 마음이 조급해진 나는 그곳 베트남 나트랑이 너무 그리워서 떠나고 싶었다. 그러나 정리되지 않은 이곳의 일들, 무작정 떠나기엔 발목을 잡는 문제들, 보고 싶어질 것 같은 한국의 친구들, 이랬다 저랬다 살다 보니 나는 지금 투잡, 쓰리잡을 뛰고 있다. 그리고 나는 오늘 마음을 굳혔다. 2024년 나는 한국을 뜰 것이다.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것이다.